은퇴 준비 언제부터 해야 할까요? 50대? 60대? 아닙니다. 사회 첫발을 디디는 20대부터 그리고 30대, 40대, 50대, 60대 누구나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왜 지금일까요? 기술 변화 속도가 직업 변화 속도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AI, 로봇, SMR, 바이오, 양자컴퓨팅. 10년 뒤 사라질 직업 수백 개. 평균 근속 18년? 이제 3년입니다. 한 직장을 평생 다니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은퇴 준비는 노년 대비가 아니라 생존 준비입니다. 은퇴 준비의 4가지 축 꼭 기억하세요. 돈, 자격증, 직업, 안전관리. 이 4개가 모두 있어야 인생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10년 뒤 후회할 미래 5대 성장 산업. AI, 로봇, SMR, 바이오, 양자컴퓨팅 관련 ETF는 QQQ, SOXX, BOTZ, SMR, ARKG, QTUM. 관련 개별주 TSLA, NVDA, AMZN, PLTR, IonQ 등. 여러분, 나중에라는 단어만 버려도 인생이 바뀝니다. 바로 지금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미국 주식으로 경제적 독립하기 여소장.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만들 최고의 미래를 위해 지금 시작합시다.